가보자. 템은 없는 것 같아요. 딱히 아이템은 없는 것 같은데 아닌가, 있나? 잘 찾아보자. 있다! 알코올! 알코올 필요해요. 이 부분 이제 또 업데이트, 업그레이드 할 수 있거든요. 삼십, 제작 속도, 치유 속도 할 수 있는 게 없네. Medikit 만들어. 구급상자는 항상 있어야 돼요. 다음에 서랍, 가위! 어, 알약, 알약! 가위랑 알약. 종이, 학생의 일지. 음, 음, 여기 갇혀가지고 굉장히 막 고통스러웠던 그 일기를 써놨네요.
Wonder how long you held out.
소리를 잘 들어야 돼, 항상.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뒤져, 뒤져. 뭐 있나? 없어. 뒤져, 뒤져. 뭐 있나? 어, 총알, 총알, 총알 나이스. 템, 템, 템. 템 주세요. 템 주세요. 여긴 없네.
Damn it, spores.
포자? 아, 저게 그거거든요. 동충하초 그 바이러스 포자. 이 방독면을 안 쓰면은 감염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엘리는 감염이 되지 않는 특이한 체질인 거죠. 엘리는 밑에 있고. 이쪽으로 내려가야 되는 것 같은데? 으! 괴물이다! 으, 굉장히 많아요. 이거를 어떻게 처리한다? 어허, 이거를 염병이를, 염병이를 던져야 될 것 같은데? 화염병 있거든요. 화염병? 너무 많은데? 어, 큰일났다. 진짜 많아요. 지질까 그냥? 아야! 아, 야, 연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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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지지, 불 붙이고요. 불 붙이고요. 어, 저거, 저거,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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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돼지. 돼지, 으, 아꼈어, 아꼈어. 아꼈어, 아꼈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뜨겁지, 뜨겁지. 저리가, 뜨겁지, 저리가. 아! 아!
No! <laughs> 에이, 아껴 쓰려다가 아껴 쓰지 맙시다. 아껴서 뭐 하겠습니까? 아끼면은 목숨을 잃을 수가 있으니까요. 잠깐만요. 여기서요. 활로요. 활은 소리가 안 나기 때문에 조용하게 처리를 할 수 있거든요. 대신 한 방에 맞춰야 되는데, 아, 이 녀석 머리를 기괴하게 흔들어 대가지고. 조심히 요쪽부터 처리하자. 화방으로 지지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아까 보니까 뚱땡이 있거든요. 뚱땡이, 뚱땡이 녀석 굉장히 강력한 녀석이에요. 어딘지 몰라. 아! 아이씨, 저, 저쪽으로 가버렸네. 맞았어. 맞았어. 쓰러져라 좀 죽어라. 어? 요 속이 안 죽어? 아, 안되겠다. 안되겠다. 자, 이거 재장전 뭐였지? 아, 어그로 끄시면 안 되는데요. 재장전 좀 하세요. 재장전. 아니, 재장전 해야 되는데 이거. 됐다. 이쪽에서 다시 승부 보자. 오면은 막 지져버리는 것이요. 일로 와보세요. 에테 에테. <laughs> 아, 여기선요 여러 번 죽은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요, 먼저 요걸 던집니다. 왜 던지냐고요? 그렇지, 저렇게 유인을 하기 위해서죠. 그 다음에 유인이 됐다. 여기다 이제 염병이를 던집니다. 염병 투척! 애들이 불이 붙겠죠. 불이 붙으면 일단은 다른 친구들의 위치를 확인을 하고, 이제 슈퍼 뚱돼지만 남았어요. 슈퍼 뚱돼지는 어떻게 없애느냐? 그냥 일로 와봐. 지져야 돼. 어, 불 붙었다. 지 혼자 불 붙었네 이거. 뭐야 이거. 으아! 어, 뭐야, 쓰러졌어? 어라? 아니 이럴 수가? 죽었어요. 됐다 됐어. 어, 염병이 좋았다. 어, 파이어플라이의 펜던트네. 조 워렌. 조 워렌 친구가 쓰던 펜던트예요. 이게 일단 다 정리가 됐는데, 아, 이것 좀 만들어야 되는데, 이것도 만들고 염병이도 만들고 해야 되는데 알코올이랑 헝겊이 부족하다. 소리 들어가지고 일단 없어.
또 있나? 아니야, 없어 없어. 물리면 한 방이거든요. 템템. 가위 가위. 그렇지. 서랍 서랍. 가위. 테이프. 그렇지. 됐다. 이제 폭탄 만들 수 있다. 짜작! 이것도 만들어야 되는데 염병이. 나중에 만들자. 없어 없어. 다 잡았나봐요. 다행히 좀비들은 처치를 다 한 것 같고요. 오, 화염방사기 많이 주는구만. 됐다, 다행이다. 후, 후. 근데 폭탄 하나와 염병, 염병이 하나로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됐죠. 이렇게 정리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화살이네? 화살 꽉 참. 템템. 아이, 병이다. 빈병. 그렇지, 헝겊. 아, 꽉 차면 안 되는데 만들어야 되는데. 이것도 그래, 하나 더 만들자. 됐어. 염병이도 만들어야 되는데. 됐어, 됐어. 이제 여기는 클리어. 여기는 깨끗합니다. 문 열고. 아, 잠겼네. 원통 박치기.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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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버리기. 됐다. 후후. 다시 막네. 화염병 만들어야 되는데. 화염병 만들기 재료 좀 주세요. 화염병 좋거든요. 후. 쟤 뭐지? 가자. 아! 막혀있잖아! 뭐지? 아, 여기구나. 여기도 또 아이템이 있겠죠? 템 주세요. 아니! 아무것도 없다니 이럴수가. 고민형. 음흠. 아, 여기도 서랍이 있구만. 그렇지. 폭발물과 테이프. 염병이 만들어야 되는데. 템 주세요. 어, 템 없네. 여기 애들은 왜 하나도 없을까요? 좀비 같은 애들이. 그걸 모르겠네. 없어.
좀비들 다 어디 간 거니? 일단 여기로 나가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서 올라온 거 아니었나? 아, 또 회기를. 여기서 올라온 거잖아! 다시, 다시 들어가면 어떡해요? 예? 여기로 가야지. 여기구만.
More infected, I'm fine.
엘리야 괜찮다. 아저씨는 괜찮단다. 발전기 작동시키면은 발전기를 여기 버튼 코드 있는 데다가 갖다 주고 됐다. <laughs> 코드 꼽고 또 땡겨야겠다 이거. 기름은 다 들어있나? 왕 왕 빵 해가지고 시동 건 다음에
Let's try the gate.
문을 열어라.
Ha! You did it!
Yeah, come on through.
그래, 되겠지. 이 문 열고 문 닫아놔야 될 텐데 좀비 들어오잖아요.
Scoot.
Those clickers. You think they were fireflies?
Come on.
No.
그럴 수도 있지. 아닐 수도 있고.
No, I don't think so.
Why would they have infected so close to the lab?
근데 내가 펜던트를 얻었단다.
Well, Bill used them as a form of defense.
Firefly 펜던트였는데
Maybe they're doing the same.
Yeah, I could see that.
아마 맞는 것 같아, 엘리야.
Take a...
그 감염체들은 firefly였던 것이었다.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저기네. 막혀있구만. 여기구만. 넘어 칼러스! 그렇지. 밖에는 그래도 없네요.
No guards. No nothing.
Yeah, I'd expect to see someone by now.
그러게 아무도 없어요.
Let's get inside.
이쪽인가? 막혀있고. 어, 여기구만. 넘어 칼러스!
Hey, what about over there?
어디?
Yeah, that looks like a way in.
아, 여기? 가려면은 내려야지. 으야! 녹슨 게 아니라 저거 쇠사슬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It's rusted shut.
총으로 쏘면 될 것 같은데?
I'll have to find another way.
그래요?
Maybe we can get over it.
굳이 다른 방법을 찾아야겠다면은 넘어갈 수 있을지도 몰라요. 맞아! 맞네! 여기로 넘어가면 되네. 내가 넘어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저씨? 엘리야, 우리 넘어가자.
Go back.
여기가 아닌가 본데? 말 타고 넘어가면 되는 거 아닌가?
뛰어 칼로스! 점프! 아니었다? 어떻게 가야 되지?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음, 일단 내려야 될 것 같아요. 내리고 여기로 올라가는 건가? 아니야. 이쪽은 아니고. 엘리야? 엘리야 어디 갔니? 엘리야 여기란 소리야? 으짜. 아저씨 여기 아니래요. 어디로 가야 되지? 정말 모르겠어요. 큰일났다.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 여기로 들어가는 건가? 아, 여기로 가는 거구나. 아, 여기 문이 있네요. 열린 문이 있네. 아니었다! 안 열리는 문이었다. 으, 뭐지? 아저씨! 어디로 가야 돼요? 여기로 들어가는 건가? 이쪽으로 가야 되나? 여기도 안 열리고. 어? 아, 이거구만! 이거였네. 쓰레기통이었네. 이렇게 멀리 두면 어떡해요. 좀 옆에다 두셔야죠. 밟고 넘어가는 거네. 근데 그러면은 엘리는 어떻게 넘어가? 말은. 으아! 아, 부시는 거였구만. 가자 엘리야.
All right, not what I had in mind, but it'll do.
그러게 생각했던 건 아닌데 되불었다. 소리 듣고 일단은 뭐 아무것도 없는지 확인하고 자동차 올라가서 아, 저거 갖고 와야 되는구나. 하하, 이럴수가. 재활용이라니. 엘리야, 등산하자꾸나. 일로 올라가야 된단다. 됐다. 휴후.
All right, we're inside. Come on, kiddo, give me your hand. There you go.
<sighs> Thanks. Let's look around.
엘리야, 잠깐만. 감염체 있는지 확인해야지. 아무것도 없고 총알 꽉 찼고.
Hello?
어? 또 여기서 또, 또 할 수 있네, 개조. 화염 방사기. 아, 사정거리 진화시키고 싶다. 모아! 화염 방사기 모아요. 화염 방사기가 짱이거든요? 분명 여기 주변에 톱니바퀴 있을 거야. 엘리야, 멀리 가면 안 된다. 아저씨 지금 이거 모으느라 바쁘거든. 사정거리를 좀 올리자.
Here we go.
아니요. 아, 이거는 도구가 네 개가 있어야 되는구나. 아, 그러면 안 되지. 재장전 속도 찍자, 그럼. 짜자.
Yeah. That looks good.
굿. 음, 다른 데는 템이 없고. 여기 왠지 뭔가 많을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나요? 그렇지, 여기 서랍. 주세요. 알약. 아무것도 없어요? 어, 알코올, 가위, 천. 그렇지, 나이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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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주세요. 많이 주세요. 별로 안 주네. 치사똥구 빵꾸예요. 만들자. 염병이 만들자. 됐다. <laughs> 다음에는 치유 속도. 그래, 치유 속도 찍자. 고치는 것도 빨리 고쳐야지. 아니요, 근데 지금 그걸 드실 필요는 없고요. 여기 있네. 녹화하는데 왜 프레임이 떨어질까요? 잘 모르겠.